반갑습니다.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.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고난받으시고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엿새 뒤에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십니다. 그곳에서 영화로운 용모로 변하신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하시는데요. 그리고 그 모습을 본 베드로는 자신도 두려움과 또 영화로운 모습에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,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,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다라고 말합니다. 베드로는 수난당하실 예수님보다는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바라는 마음을 속으로 드러낸 것입니다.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처럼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세 명의 제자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날 우리도 고난을 통하여서 영광에 이르는 말씀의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산에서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된 것을 우리는 변화산 사건이라고 부르는데요. 예수님은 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 변화산에서 본 것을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말하지 말라라고 명하십니다. 하지만 이 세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. 그리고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라는 말씀에 대해서 물으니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을 가리키는 것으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인정하지 않고 함부로 대하고 있음을 지금 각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의 현재를 살아가면서 미래의 삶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, 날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